자, 사십일, 사십이 번은 한 줄로 요약하면
게놈 복제의 오류 누적과 변이.
내용 요약 일 번,
게놈 복제 과정에서 오류가 누적됨.
이 번,
일부 변이는 게놈의 복제 오류 수정 기능에도 영향을 미침.
삼 번.
변이의 축적이, 축적이 특정 유전자에 다양한 변화를 초래할 수 있음.
오케이. 자, 우리 피피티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면 게놈을 복제할 때 유전자지 유전자. 이걸 복제할 때 오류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네.
자, 내용 요약한 거. 다음 페이지 펴보니까 게놈 복제의 오류가 축적이 된다 그랬어요. 내용 요약 일 번.
각 단계마다 칠십 퍼센트 확률로 모두 오류.
야, 엄청나게 복제할 때 문제가 생기네, 그치? 자, 이 번,
오류 누적. 복제 과정 반복될수록 오류 증가.
삼 번.
중쇄 서적 비율. 복사본 만들 때마다 변화 도입, 의미 변화.
그렇죠. 자, 변이의 영향과 가속화 일 번,
게놈의 자체 복구 능력 저하.
이 번, <clears throat>
변이 발현, 오류 수정 기능 손상으로 변이 속도 증가.
삼 번,
모해한 변이. 대부분의 변이는 뚜렷한 영향 없음.
사 번.
가시적 변화. 일부 변이는 외모에 영향. 생체 색상.
오케이. 자, 세포 계보와 변이의 전파 일 번,
초기 변이. 발달 초기 단계에서 변이 발생.
이 번,
세포 분열. 변이된 세포가 계속된다.
삼 번.
변이 전파. 모든 후손 세포가 변이 유전받음.
오케이. 자, 게놈 변이의 다양한 결과는 첫 번째,
유전자 변형. 디엔에이 서열 변화로 단백질 기능 변화.
이 번,
외모 변화. 생체 색상, 피부 반점 등 가시적.
삼 번,
건강 영향. 질병 위험 증가 또는 감소 가능.
사 번.
진화 동력. 장기적으로 종의 진화, 적응과 진화에 기여.
오케이. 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in each round of genome copying in our body. 자, 각각의 우리 라운드란 말은 일 회전, 이 회전 할 때 이거 어, 하나의 단계를 갖다가 라운드라고 합니다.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들어봤지, 그렇죠? 우리 신체에서 게놈 복제의 각각의 라운드에서 각각의 아, 횟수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렇죠? 각 과정마다 there still 여전히 뭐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About seventy percent chance, 칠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존재하는데 거기도 보니까 that 이후에 주어가 안 나왔지, 그치? 아, 주어가 안 나온 게 아니라 at least는 적어도라고 하는 부사야, 부사. 가로치고 보니까 찬스라고 하는 말도 기회, 가능성, 확률 이런 말이기 때문에 이것도 추상명사거든. 그래서 거기 나오는 that도 동격의 that이다. 자, 칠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그랬어요. 어떤 가능성이냐? 적어도 one pair of 어, chromosomes will have an error. 적어도 한 쌍의 염색체들이 오류를 가질 그런 칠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존재한다. 됐지요? 염색체 한 쌍, 우리 유전자는 염색체의 서열로 이렇게 쭉 이루어져 있잖아, 그치? 그 중에 최소한 한 쌍은 복제할 때 에러가 생긴다. 에러가 생길 가능성이 몇 퍼센트다? 칠십 퍼센트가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With each round of genome copying, 게놈 복제의 각 과정에서 errors, 오류가 accumulate, 축적됩니다. 쌓입니다. 이런 얘기지. 여기 지금 accumulate는 자동사예요. 축적되다라는 자동사. 그래서 are accumulated, 축적되어진다. 이렇게 수동태 쓰면 안 된다는 거 조심해라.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사람의 유전자를 복제하는 거는 지금 불법이잖아. 없잖아. 그렇죠? 옛날에 황우석 교수인가 하는 분이 그 뭐 배아 복제인가 뭐 해가지고 같은 걸 연구하다가 사기친 걸로 해서 어, 그 토, 그러니까 가짜 통계를 제시해가지고 한, 한 이, 삼 년을 국민들 속았어요. 그 전 세계에 그렇게 하면은 예를 들면 이건 우리 무릎이 아파. 그 여기서 이제 유전자를 채취해가지고 그거를 복제를 시켜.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그, 그 배아, 그, 그걸 어떻게 뭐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가 이제 연골을 새로 만든다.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 이걸 완전히 이제 새로운 혁명처럼 느꼈는데 그 연구원 중에 한 사람이 이제 폭로를 했어요. 이거 데이터가 잘못된 걸 집어넣었다. 근데 그, 박, 그 박사가 강아지나 뭐, 그, 강아지는 복제를 성공을 했어요. 어, 어, 어. 실제. 그래서 어떤 엄마 강아지의 그 게놈을 복제해가지고 그거를 배양을 시켜서 그 개하고 똑같은 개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많이 믿었지.
이제 그게 인간에 대해서 적용을 시킬 수 있다라고 이제 막 발표를 해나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뭐 사이언스진가에서도 막 나, 나오긴 했었어요, 그게. 근데 통계 오류가 있었던 거예요. 자, This is similar to alteration in medieval books. 이것은 뭐하고 비슷하다? 변화들과 비슷하대요. 어디에 있어서의 변화? 중세의 서적들에 있어서의 변화와 유사하다 그랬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중세 시대 때는 중세 시대 때는 지금처럼 똑같은 책을 그 어, 인쇄를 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 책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수기로 써가지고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이 책을 복제해갖고 이거 쓴 거야. 그러면 아무리 조심해도 뭐가 생겨? 오류가 생기지. 그 다음에 또 누가 이 책을 해가지고 또 복제를 해. 똑같이 쓴다고 써. 또 뭐가 생겨? 여기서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적어도 몇 개의 단어는 에러가 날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는 있다는 거야. 이 책을 가지고 복제하다 보니까 여기서도 적어도 몇 개의 단어는 에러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게놈 복제에 있어서 매번 복제할 때마다 오류가 accumulated, 축적이 된다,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됐지요? Each time a copy was made by hand. 자, 손으로 각각의 복사본이 만들어질 때마다, 중세의 서적 얘기하는 거예요. Some changes were introduced accidentally. 일부 변화가 우연히 의도적인 게 아닌 상태로 introduced, 도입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as changes stacked up, as는 뭐뭐 함에 따라, 그런 우연한 변화들이 stacked up, 쌓여짐에 따라서 이런 얘기지. 여기 지금 stacked up이라고 하는 것이 위에 나와 있는 accumulated라는 단어를 대신 나타내 준 것뿐이야. 됐어요? 그런 변화들이 쌓임에 따라서 the copies, 복제된 책들은 may have acquired meanings, 여러 가지 의미를 획득했을지도 모른다는 거야. 조동사 뒤 have 피피는 과거에 대한 그 약한 추측입니다. 그 복제 서적들은 의미를 얻게 되었을지 모르는데 어떤 어, 의미냐면 at variance with the original, 원래의 것과는 일치하지 않는, variance, 변이가 있는 그런 의미를 획득했을 수도 있다는 거야. 획득했을 수도 있다. 뭔 얘기인지 이해됐지요? 자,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 밑줄 칩시다. As changes stacked up, the copies may have acquired meaning at variance with the original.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 외웁시다. 됐지요? 자, similarly, 마찬가지로 genomes that have undergone more copying processes. 여기도 that 이후에 주어가 안 나왔어요. that부터 processes까지가 다 게놈을 꾸며주는 거죠. 자, 비슷하게 undergone 그러면 겪다 그런 얘기입니다. 겪다. 더 많은 복제 과정을 겪고 있는 그런 유전자는 will have gathered more mistakes. 당연히 더 많은 실수를 모으게 될 겁니다. 여기 지금 gathered가 아까 나왔던 stacked up, 쌓이다, accumulated, 축적되다와 같은 의미로 쓰인 거야. 이걸 환원법이라고 해요. 같은 의미를 나타내주지만 다른 표현들을 사용하는 것. 이해됐지요? 자, to make things worse. 일을 더 안 좋게 만드는 것, 설상가상이라고 합니다. 설상가상으로 mutations, 여러 가지 변이들이 may damage genes, 유전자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유전자? Responsible for, 뭐뭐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는 유전자들이지. 그러니까 뭐뭐를 담당하고 있는 유전자야. 뭐를 담당하냐면 error checking and repair of genomes. 에러를 확인하고 유전자를 수리하는 일에 책임을 지고 있는 그런 유전자 자체를 여러 가지 변이들이 축적된 에러가 손상시킬 수도 있다는 거야. Further, 더욱이 accelerating the introduction of mutation, 변이의 도입을 더 가속화시키면서, 컴마 뒤에 나온 ing니까 분사 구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됐죠? 자, 여기에 to make things worse부터 제일 끝에까지 또 서술형으로 밑줄을 쳐놓읍시다. Most genome mutations, 대부분의 게놈 변이체들은요, do not have any noticeable effect. 그런데 딱 눈에 띌 만한 어떤 영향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잘 알아차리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It is just like, 그것은 뭐와 똑같으냐면 changing the 어, changing I for a Y in kingdom. 자, kingdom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에서 거의 K I N G D O M 이거 써야 되겠지, 그치? 근데 그 I를 뭐로 바꿔? K Y N G. 그래서 발음은 똑같이 kingdom으로 되거든. 이것이 그 단어의 readability, 가독성이라고 합니다. 읽을 수 있는 그 어떤 상태를 distort, 바꾸지는 않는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되지요?
네.
유전자 변이가 어떤 문제를 일으켜도 이렇게 눈에 띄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가끔가다 어떤 변이 to a human gene이 여기 to부터 gene까지 묶어줘야 되겠지요. 인간 유전자에 대한 어떤 변이는 result in 어떠, 어떠한 결과를 낳는다. in 다음에는 결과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result 다음에 전치사 from을 쓰면 from 다음에는 원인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result라는 단어는 뒤에 전치사 in이 나오는 게 맞냐, from이 나오는 게 맞냐, 요걸 좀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result in 플러스 결과, result from 플러스 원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결과를 갖느냐 하면 눈, 눈, 인간 유전자의 변이가 어떤 눈을 만들어내는 결과를 갖는다는 거야. 근데 그 눈에 아이리스, 홍채가 of two different colors, 두 개의 다른 색을 가진 그런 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됐습니까?
네.
아, 마찬가지로요. 거의 모든 사람에게는 birthmarks, 뭐가 있어요? 태어날 때의 흔적이지. 그걸 모반이라고 합니다. 모반. 이 모반이 있는데 이 모반이라고 하는 것은 due to mutations, 어떤 변이 때문인 건데 어떤 변이? that 이후에 또 주어 안 나왔지, 그쵸? 발생을 한 변이에요. 언제? 우리 신체 세포가 피부를 형성하기 위해서 multiplied, 증식함에 따라서 발생하는 그런 변이 때문에 존재하는 그런 모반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네.
자, 여기 similarly부터 또 끝에까지 서술형으로 자, 만약에 변이라고 하는 것이 변화라고 한다면 뭐에 대한 변화? The genome of one particular cell, 하나의 특정 세포의 유전자에 대한 게놈에 대한 그런 변화라고 한다면 어떻게 어떤 세포 집단이 홍채에서 또는 어, 피부 전체 부분에서 근데 많은 개인의 세포를 구성하고 있는 그런 피부 전체 구성에서 어떻게 영향을 동시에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죠. 자, 봐봐. 특정 세포의 게놈에 변화가 생겼어. 근데 이게 어떻게 이 우리 눈 홍채의 이쪽 색깔과 이쪽 색깔이 다르게 하는 결과를 갖고 오냐 이거야. 어? 세포 하나의 유전자에 대한 변이를 일으켰는데. 그렇죠? 자, 그 답변은 뭐냐? The answer lies in cell lineage. 그 해답은 어디에 놓여 있다? 세포 계보에 놓여 있는 것이다. 컴마는 동격입니다. 이 세포 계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발달사야, 발달사. 뭐와 관련된? A tissue, 어떤 조직의 발달과 관련된 역사인 세포의 계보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특정 세포로부터 어, through to their fully differentiated state, 완전히 다른 상태까지 이르는 여러 개의 특정 세포들로부터의 어떤 세포의 발달과 관련된 역사인 세포 계보라고 하는 것에 놓여 있다라는 거지. 자, 보세요. 두 개의 다른 홍채가 생기는 거는 여기 하나의 게놈의 변화가 생겼어. 근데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딱딱딱 이 세포라고 하는 것들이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라 연결되어 있잖아. 굳이 나누자면 요 세포에서 변화가 생겼지만 얘네들은 그 전체의 변화된 상태에 이르게 하는 어떤 변화 과정까지의 역사, 그 역사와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If the mutation occurred, 만약에 그런 변이가 발생한다면 early on in the lineage of the developing iris, 그 홍채를 발달시키는 그런 어, 계보의 초창기에 발생했다면 그 부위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그 변화를 inherited, 물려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변이가 생겼기 때문에 전체의 홍채가 그걸 다 물려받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눈의 색깔이 두 개가 나오는 거지. 내용이 좀 어렵죠?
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에 문제는 글의 순서를 골라라. 낱말의 쓰임 적절하지 않은 게 나왔구나. 자, 그건 아까 설명을 했고요. 자, 이 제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거 정리하면 아, 가장 적절한 거구나. 가장 적절한 것은 뭐다? 어, 잘못된 세포의 생존? 자, 일단 일 번부터 한번 설명 들어가 볼게요. 후기의 변이가 도입이 되어질수록, 변이가 늦게 도입되어질수록, 소개되어질수록 더 많은 급진적 변화가 발생한다. 이 번은 왜 우리의 신체가 게놈을, 유전자를 완벽하게 복제하는 것이 불가능할까? 삼 번 잘못된 세포의 생존. 이거는 해결에 불가능한 질병의 원인이다. 네 번째, 우리 유전자 놀라울 정도로 자기 수정의 능력이 없다. 다섯 번째는 무슨 일이 생길까요? 유전자 변이가 쌓일 때.
오.
오 번이죠. 지금 계속돼서 반복되었고 나온 말이 뭐야? Accumulation, stacked up, gathered. 여기는 지금 pile up 이렇게 나온 거지. 내용 이해됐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